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매물번호 182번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장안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2,800평이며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모양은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완만한 경사도와 함께 소나무와 잡나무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화성시 우정읍에서 시작하여 평택과 안성시를 거쳐가게 되는 302번 지방도에서 접근하기 용이하며 기아자동차 화성공장 앞과 고덕 신도시 한가운데를 돌파하는 도로여서 편리합니다. 향후 미래가치로 투자 용도 및 개발부지로 매우 적합한 매물이며 종중 납골당과 같은 용도로도 추천드립니다. 본 매물의 가격 및 상세 정보는 하단에 더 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상세하게 기재해 두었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매물 접수와 매물 문의 또한 24시간 환영합니다. 매물 접수해 주시면 다양한 마케팅 채널로 신속하게 진행해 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좋은 매물들과 부동산 관련 실시간 정보들을 가장 먼저 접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